예, 이 종자는 저 의령 제 밭자리 종자 입변서반 밭자리에서 나온 종자인데요. 어, 좀 어립니다. 난초가 어린데 그래도 그 무늬 형태는 갖추고 있어요. 두 개 다 사이즈가 한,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. 여폭이 여폭이 한 영 점 한 삼 밀리미터? 예, 아주 여폭은 작아요. 작지만 그래도 종자는 그래도 작지만 그래도 한번 <laughs> 배양해 볼 수 있는 종자로 보여집니다. 뭐 산에 못 가신 분들 위해서 제가 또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하니까요. 요것도 두 개 한번 배양 한번 해 보십시오. 요 두 개 해서 제가 오만 원에 보내드릴 테니까요. 보시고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. 감사합니다.